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지금 현재 허경영이 불쌍하고 안쓰럽다며 난리가 났는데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알아보도록 하자. 지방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현재 제일 핫한 곳은 경기도 지역인데 경기도지사가 누가 당선될 것인지 주목을 받고 있어. 국민의힘 김은혜와 더불어민주당 김동연의 양강전이 될 확률이 높았는데 무소속 강용석의 가세로 누가 당선될지는 예측이 안 가고 있는 상태야. 이 와중에 지난 대선 때 허경영이 당한 불합리함을 강용석 변호사가 그대로 당하고 있었는데 언론에 노출도 안 되고 여론조사에도 누락이 되었었지. 하지만 방송토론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허경영과는 달리 인용이 되었어. 이 때문에 현재 네티즌들이 난리가 난 상황인데 그도 그럴 것이 허경영도 지난 대선에서 지지율 오 퍼센트를 상회하여 방송토론에 나갈 수 있었지만 기각이 되어 방송토론에 나갈 수 없게 되었지. 많은 네티즌들이 지난 허경영 때는 똑같은 잣대를 적용을 안 했냐는 등 공정성에 의문을 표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허경영이 많은 피해를 입었다는 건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